자, 중계 시작하겠습니다. 자, 티피컵. 자, 세 달차 매치고요. 세 달차 대회고요. 자, B조 자, 두 번째 매치. 자, Lyn 박준 선수 대 자, TeD 선수의 자, 오원전 게임입니다. 자, 그리고 박준 선수는 후barrack 파시어 빌드, 예, 후barrack 헤드헌터 파시어 빌드 선택을 했고, 자, 그리고 TeD 선수는 역시나 정석으로 안 갑니다. 예, 정석으로 안 가고, 자, 선 드레드로드 패스멀티를 생각을 하는 거겠죠? 지금? 자, 어떻게 보면은 지금 괜찮을 수가 있는 게 박준 선수가 후barrack build이기 때문에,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박준 선수는 이 견제 자체를 뭔가 유닛을 잡는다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자, 뭐, 예, 경험치 못 얻었고요. 최대한 그냥 멀티의 타이밍만 놓치자, 이런 마인드로 견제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뭐 최대한, 예, 파시어는 강력 조절 잘하고 있죠. 어차피 이게 테크가 빠른 빌드이기 때문에 지금 이 타이밍에 힘을 주는 것보다는 이 티어 타이밍 때 힘을 주는 게 좋거든요. 파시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일단 늑대 한 마리 빠지는, 아우, 좋아요. 플레이 너무 좋아요, 박준 선수. 그쵸. 이 굴들은 결국에 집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괜히 여기서 알짱거리는 것보다, 파시오도 같이 알짱거리는 것보다 늑대만 가가지고, 자, 양념 친 거를, 자, 파시오가 이 중간 퇴로에서 끊어주는 플레이 굉장히 좋습니다. 헤드헌터 세 마리. 자, 이 티어 됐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 선수는 저 아직 알타에서 영을 누르진 않았습니다. 이거 그럼 중립인가요? 저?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면 이 컨트롤하느라 신경을 못 쓰는 건지. 근데 아직까지도 안 누른 거, 아이, <laughs> 실수였네요. 실수였네요. <laughs> 예, 실수였습니다 이거. 혹시나 이제 중립용은 뽑나 싶었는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second 섀도우 헌터. 그리고 shift 눌렀다가 또 바꾼 거죠 이거를. 그러면 바로 포트리스 원원 bestiary. 자, barrack build고요. 그리고 지금 이 견제는 포탈 탈 각오로 온 거 같아요.
자, 타이밍 많이 늦춰집니다. 언데드. 헤드헌터, 아, 못 잡았고요. 방금 acolyte도 가기 전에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는 동안도 결국에 <laughs> 금광 타이밍이 늦춰지는 거여서 다 떠나서 이 컨시드의 자체가, 컨시드의 이 맵 자체가 패스 멀티 플레이하기 그렇게 좋은 맵은 아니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second Shadow Hunter. 자, 구울을 봤죠. 자, Hex. 이게 지금 Dreadlord가 삼 렙이 찍힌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서 지금 요 늑대 한 마리로 척후병 역할을 잘 해주고 있죠, 엄청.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Shadow Hunter 노리려다가, 자, 판단 잘해야 됩니다, 이거 언데드도. 자, 스피드 스크롤까지 찢어줘가지고, 자, 이러면서 자, 은근슬쩍, 자, Dreadlord, Dreadlord 노리는 판단. 자, 스피드 스크롤 좀 남아있기 때문에, 자, Hex, Hex 걸렸고요. 자, Shadow Hunter. 자, 아이씨, 방금, 아, 방금 슬립을 파시한테 빨리 걸어가지고 체인 라이트닝을 못 쓰게 하는 판단이었는데, 아, 이거는 진짜 초싸움이었어요. 슬립을 일단 파시한테 거는 게 맞았거든요. 어차피 Shadow Hunter는 엠신공이 당해 있기 때문에, 자, 잡히는 거여서, 아, 이게 체인 라이트닝하고 진짜 슬립이 거의 동시에 걸렸는데 판정이, 아, 체인 라이트닝이 좀 더 또 나갔던 것 같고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박준 선수 급하게 안 하고, 예, Shadow Hunter 그냥 바로 나오자마자 서드 Chieftain 늦추는 대신에 바로 Tiny Wall 던지면 돼요, 이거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어, 아, 근데 일단, 네, Chieftain 뽑네요. 그렇게 연연은 할 필요 없다 라고 생각을 했는지. 자, 아이템. 자, 리젠리. 자, 언데드 이제 <laughs> 이제 티업 눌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서드 치프튼이 나올 타이밍에 예, 요 타이니오를 사서 여기다 던지면 될 것 같아 보이네요. 자, 피온도 미리 가고 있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그냥 예, 파시, 어차피 섀도헌터 몰아주기 사냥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냥 파시어 가서 타이니오를 사주는 모습이고요. 자, 아직 이 렙이에요. <laughs> 이거 삼 렙은 되나요? 얘 잡으면? 되나요? 아, 안 됐어요. 오크 쪽은 멀티 돌아가고 삼 용 다 나왔고 삼 tier에 세컨 용도 곧 삼 렙이 되거든요. 여기를 사냥하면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언데드는 아직도 일 tier고요. 사냥하는 코스 자체가 지금 질이 다르죠, 서로. 아이템. 자, 마나 쓰려는데 나쁘지 않고요. 이거는 섀도헌터한테 건네줘가지고 섀도헌터한테 써주는 게 좋아 보이고요. 자, 이거 Carrion Swarm은 혹시나 생각해서 예, burrow에 바로 넣어줬는데, 자, 가운데는 잡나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해골 두 마리를, 아, 해골, 해골 세 마리네요. 자, 근데 왕건이 를 끌어오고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아이템. 자, 용기의 메달. 치프튼이 먹으면 굉장히 든든한 아이템이죠. 자, 지금 한번 압박을 할 텐데 <laughs> 삼삼일 찍었겠다 압박을 할 건데, 아, 이 러쉬 자체도 막기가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요? 지금 바로 알타 까버리면은 이거, 예, 세컨 용 못 나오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타 짓겠죠? 여기다가? 어? 자, Damned를 짓습니다, 일단. 쓰리 Damned. 자, 지금 Carrion Swarm 미리미리 날려보는데, Carrion Swarm이 지금 힐링 웨이브 이 스킬에 완전히 카운터가 되는 상황이어서, 자, 일단은 확인 안 합니다. 확인 안 하고. 이야, 씨. 자, 한 번에 건물 다섯 개 올라가요. 이게 데세컨 데스나이트를 안 찍었기 때문에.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TeD 선수 이거 삼 tier 가려면 알타 짓긴 해야 되거든요. 알타가 있어야 삼 tier를 누를 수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이거 알타도 아직 안 짓는 거 보면은, 그쵸, 공이업까지 땡겨주고 있거든요 지금. 예, 이거, 이거 이 tier에서 Necromancer 뽑아가지고 밀겠다라는 뜻인 것 같은데, 자, 그 타이밍쯤 되면은 오크가 모든 사냥터를 다 가져가고 난 이후가 아닐까.
자, 고기차부터. 그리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일단 세 개, 세 건물에서 두 건물은 연구, 한 건물에서는 유닛을 뽑아주고 있습니다. 자, 포탈까지 사준 모습이고요. 자, 일단 소비마스크 헤드헌터한테 줘야죠. 자, 예, 아직 이 tier예요. 아직 이 tier고. 아, 근데 이게 좀 아쉬운데요. 결국 이게 삼 tier 누르면서 프렌즈굴의 유무가 엄청 크기 때문에. 자, 섀도우를 그냥 아예 하나 사준 모습이고. 자, 갑니다. <laughs> 자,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TeD 선수가 병력이 완전 갖춰진 건 아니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또 보면은. 자, 구울들. 근데 이 구울들이, 자, 쿵 쇼크웨이브인가요? 아, 자, 쿵. 자, 곧 삼 레벨 되고요. 치튼도. 자, 이거 경험치 무한 리필 아닌가요? <laughs> 지금 무한으로 즐기고 있죠, 오크가. 자, 코드비스 뒤로, 어, 잘 빼줬고요. 오크 병력 아직 한 마리도 잡힌 게 없어요, 결정적으로. 자, 힐링 웨이브 아직 한 번 더 남았습니다. 자, 버서커 이제 한 마리. 자, 드레드로 마나, 마나 더 없고요. 자, 쿵 한 번 더. 자, 힐링 웨이브 달달하게 써주고. 지금 slaughterhouse까지 깨진 상황이기 때문에, 자, 더 추가 Meat Wagon이나 obsidian statue는 안 나옵니다. 여전히 이 tier고요. <laughs> 아, 그리고 오크가 본진으로 안 가도 되네요, 생각해보니까. 자, 토템 준비합니다. 여기 힐셈이 있었죠. 여기서 무한으로 회복하면서 무한 압박만 넣기만 해도 이거는. 자, 괜히 Meat Wagon 나왔다가 이 미, Meat Wagon이 없어지는 순간 이 네크로맨서의 뒷심이 빠지는 거거든요. 자, 쿵 힐링 웨이브. 자, 아, 자, 자, 지지가 나오면서, 자, Lyn 박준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중계 시작하겠습니다. 다 티피컵 자, 세 달차 자, B조 두 번째 매치의 두 번째 게임입니다. 자, Lyn 박준 선수의 오크 대 자, TeD 선수의 자, 언데드 게임이고요. 자, 맵은 자, 라스트 리퓨즈 시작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요번에는 자, 선리치를 선택을 한 자, TeD 선수고요. 자, 그리고 박준 선수는 요번에도 후배럭 헤드헌터 빌드를 선택을 해줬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파시어도 요번에 똑같을 거예요. 자, 현재 그 마인드가 자, 뭐 병력을 잡는다 만, 만다를 떠나서 어, 자, 어, 근데 엠씨공? 어, 근데 박준 선수 이거 자, 이거는 실수죠? 자, 일단 이거 TeD 선수도 튕겼다 생각을 해서 자, 포즈를 건 것 같은데, 자, 이, 튕긴 건가요? <laughs> 튕겼던 것 같아요. 자, 근데 예, 딱 제가 <laughs> 중국어를 잘 알진 못하지만 이게 그거죠. 튕겼던 것 같아서 TeD 선수 그냥 regame 하자 했는데 박준선 괜찮다고 그냥 그대로 진행을 하는 모습이에요. 이게 파시어가 포탈을 타긴 했어도 자, 여기서 나름 견제를 주긴 했습니다. 결국에 지금 견제 타이, 아니 그 멀티 타이밍도 늦춰진 거고요. 자, 한 번 더 끌어올 생각인데, 자, 파시어는 깝치면 안 됩니다. <laughs> 노바 한 방 맞고 훅 가요. 자, 스틸. 자, 평타 한 대 더. 자, 이거 이거 노, 노바 쓰면은? 어, 방금 보자마자 그냥 썼었으면 잡혔을 것 같은데 이 굴도 같이 쳐줄 수 있어서. 자, 굴 한 마리. 리추얼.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딱 타이밍, 예, 좋게 사라졌네요, 늑대가. 자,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이 늑, 그 구울들 두 마리가 <laughs> 그 본진으로 무사히 잘 갈 수 있을지가. 지금 보시면 헤드헌터 한 마리 두고 있죠, 늑대하고. 그리고 TeD 선수도 바로 안 가요. 어쨌든 이 블라이트가 자, 체력을 채워주기 때문에인데, <laughs> 자, 다시 가야죠. 다시 가야죠. 아, 늑도가 예, 굴 한 마리. 자, 노바를 써서 헤드헌터도 한 마리 잡아주고요.
자, 요번에도 빌드는 똑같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시어 second human, 빠른 fortress build. 자, 그래도 아까 <laughs> 컬러프 선수와 유미코 선수 게임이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유미코 선수도 첫 게임, 첫 매치 같은 경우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졌거든요. 근데 전 매치에 비하면은 예, 요번 매치는 선녀예요, 선녀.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요. 금광도 캔슬 안 됐고 나름 병력도 잘 잡아주고 있고요. 자, 지금 포탈도 빠졌다는 거, 오크는. 자, hex. 리치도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파머가 없기 때문에 요런 선리치 패머 같은 경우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저, 어, 구울 한 마리 잡혔죠, 오는 동안에 이거. 자, 이거 두 마리 빨리 뽑아야죠. 뭐 곧 여기도 완성이 되긴 하는데 네크로폴리스가. 자, 아이템. 자, 센트리 와드. 자, hex mana가 아직 두 번 남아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리치도. 자, 일단은 구울 잡는데 다 써주는 모습이고요. 자, 헤드헌터. 자, deny 안 됐죠. 자, 이거 구울 먹고 파시어도 조심해야 될 수 있어요. 자, 근데 이거 빨리 먹어야죠. 아, 바로 안 가네요. 좀 늦었어요, 이거. 리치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좀 동선 낭비를 했죠, 이런 식으로. 일단 hex 걸린 거 보자마자 이 나무 사이를 타가지고 나무를 끼고 돌면서 <laughs> 낚기돌 하면서 ritual을 바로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자, 지금 박준 선수 생각해보니까 꿀도 아직 안 쓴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자, 지속적으로 견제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tech up, crypt, 그리고 third chieftain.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섀도우헌터는 여기까지 와서 견제를 해주고 있네요. 최대한 시간을 끌겠다는 거죠, 이거는. 어차피 섀도우헌터 피 많아가지고 일 렙 노바로는 킬각이 안 나오니까. 자, 버섯컵 됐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어, 자, 아, 근데 자, 섀도우헌터 엠신공 이거 한번 놓쳤죠, 박준 선수가. 자, 리치 삼 레벨. 자, 확실히 좋아요, 분위기는 전판에 비해서.
자, lich 삼 되고 판단이 어떻게 될지. 지금 근데 sentry ward로 다 보고는 있어요. 자, 용캠 사냥합니다. Priest 한 마리는 사는 것도 괜찮거든요. 슈더헌터 아직 Tiny Hole을 던지진 않았고요. 또 자, undead 이 tier 됐고, 자, Fiend. 아, 그쵸. 요번엔 삼 tier 가죠. 여유가 되니까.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스나이트도 뽑고. 자, 요번 판은 근데 진짜 undead가 괜찮아 보입니다. 자, lich도 사냥 잘 해주고 있고. 자, 무적 potion. 하지만 undead 쪽 상점 일단, 예, 오크가 다 잡아줬고. 자, 튀어나온 Fiend. 어? Ritual 안 먹나요? 자, 이거 ritual 무조건 먹어야 했는데, 자, ritual이 아니라 nova를 썼습니다, 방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undead 쪽 사냥터까지. 근데 여기를 좀 대놓고 가져갔는데, 이게 아이템은 먹을지언정 경험치는 가져오기 좀 힘들거든요? 자, hex 각을 보나요? 자, 아, hex 하고 들어서, 자, lich 한번 까보려고 하는데 이거 일 렙 코일이기 때문에, 자, 충분히 한번 까볼 법 하긴 하거든요? 자, 포탈. 자, 이러면은, 아, 이러면은 다 가져가겠는데, 오크가. 자, ensnare. 자, 언덕 쪽에 있기 때문에 undead가, 자, 시야가 있는 게 아니어서, 자, nova로 steal이 안 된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Tiny Hole을 언제 던졌나요? <laughs> 아마 이 섀도헌터 여기서 다시 뽑고 있을 때 나왔던 걸로 던진 것 같은데, 어, 결국에 근데 아, 이 healing ward가 나왔기 때문에, 아, 이거 너무 큰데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라면 오크가 그 여기서 healing salve를 가지고 있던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사냥을 해도 좀 이렇게 왕건이만 빼먹는 사냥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자, healing ward가 나옴으로써 그냥 과감하게 사냥을 하죠. 어쨌든 이러면서 이제 이런 게 다 꿀값을 아끼는 거거든요. 꿀값 백 원, 이백 원을 아끼는 거기 때문에, 자, healing ward가 최고의 아이템인 것 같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류의 아이템에서.
자, 언데드도 반대쪽을 가져가는데, 자, 가져가려고는 하는데 많이 지체되고 있어요. 자, 오크가 못 먹게 바로 왔고요, 또. 자, 힐링 웨이브. 자, 포탈을 탈 수밖에 없죠, 이러면. 아, 핀 두 마리까지. 지금 보니까 체인 라이트닝, 아니, 이 스킬인가요? 왜 이렇게 세죠? <laughs> 체라가? 아이템, 인내 고세장고. 아이템은 안 좋긴 한데 이쪽은 십이, 십이 클러 나왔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십이 클러? 십이 클러 인듀. 어쨌든 양쪽 빨간색 사냥터를 다 가져갔다는 거 의미가 있습니다. 아, 대마포까지. 여기 사냥하면은 파시어 사 레벨, 그리고 섀도우헌터 칩튼 삼삼 렙 가까이 됩니다. 아, 딱 사삼삼 됐네요. 오크의 개노답 삼형제가 <laughs> 슬슬 완성이 돼가는 모습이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 아이템. 자, 아, 아이템 너무 좋아요. 지금 뭐 마나템, 뭐 생존템 다 나오고 있어요. 골고루 밸런스가 있게. 자, 투슬레터, 프렌즈 굴, 굴핀드 디스, 굴핀디스 서드 다크레인저로 한번 타이밍 잡고 가겠다 라는 뜻인 것 같은데, 음, 네, 이거는 찌르는 거밖에 없거든요 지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나마 사냥터가 없어요 사실상. 자, 디스 타이밍 한번 살리면서 가보겠죠. 자, 피온으로 오는 거 봤고요. 인구수 팔십 대 칠십. 확실히 인구수 차이는 나요. 자원 차이가 무시를 못하는 거여서 결국엔. 자, 교전 시작합니다. 자, 사일런스 잘 들어갔고요. 자, 굴들 잘 파고들고 있고, 자, 디스 네 마리 지금 예, 마나 빨고 온 타이밍이 진짜 세긴 해요. 자, 그 대신에 이제 언, 오크 같은 경우는 영웅의 힘이 훨씬 더 세다는 거. 자, 쿵각 지대로 맞았고요. 자, 포탈도 없이 온 거기 때문에 아, 결국에 뒷심 딸리네요, 언데드가. 자, 지금 코일 이 스킬인 것도 아니어서 자, 코일이 좀 효율적이지도 못했고요. 자, 지지가 나오면서 박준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승자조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